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임영웅 씨 육십육, 이게 뭔 소린가 하시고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다름 아닌 임영웅 씨가 서클 차트, 가온 차트에서 확장된 그 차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임영웅 씨가 이십팔 주차 서클 차트에서 육십육 개의 곡을 차트인했습니다. 이 서클 차트는 굉장히 그 차트를 세분화해 놨습니다. 즉 아홉 개 분야의 차트를 정해 놨습니다. 디지털 차트, 스트리밍 차트, 다운로드 차트, 노래방 차트, 벨소리 차트, 통화 연결음 차트, 리테일 앨범 차트, 또 앨범 차트, 이렇게 아홉 개 분야의 차트를 아주 세분화해 놨습니다. 그런데 이 아홉 개 분야 중에서 일곱 개 분야, 일곱 개 분야의 예순여섯 곡이 차트인했습니다. 이 서클 차트는 사백 위까지를 다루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만큼 노래가 많기 때문에 이것을 세분화하고 사백 위까지 차트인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중에서도 육십육 곡이 차트인 됐습니다만 이 중에서도 다운로드 차트, 벨소리 차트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. 이관왕이 된 것이죠. 즉 다운로드 차트에서 일 위를 한 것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또 벨소리 차트에서 일 위를 한 것은 무지개입니다. 그러니까 신곡이, 신곡이 이관왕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, 여러분들께 어떤 곡들이 어떤 차트에 몇 곡이 차트인 됐는지를 좀 상세하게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부터 조금 지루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아, 임영웅 씨의 이런 노래들이, 이런 노래들이 서클 차트에 차트인 되고 있구나. 그것도 상위권. 전부 이백 위 안에 들었습니다. 물론 뭐 임영웅 씨 제일 끝에 내려가는 곳까지 치면은 그렇지만 거의 다 백 위, 오십 위 안에 차트인 되고 있습니다. 우선 디지털 차트에 열네 곡이 진입했습니다. 팔 위 우리들의 블루스, 십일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십육 위 사랑은 늘 도망가, 십팔 위 무지개, 육십오 위 이제 나만 믿어요, 구십사 위 사랑력, 구십육 위 아버지, 그 다음에 백삼 위가 손이 참 곱던 그대, 그 다음에 백사 위가 아비앙또, 백오 위가 인생찬가, 백칠 위가 사랑해, 사랑해요 진짜, 그 다음에 백구 위가 연애편지, 백십이 위가 보금자리, 백십삼 위가 사랑해요 그대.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, 여기에 열두 곡, 신곡 열두 곡이 거의 다 올라간 겁니다. 거의 다 올라간 겁니다. 두 곡, 사랑은 늘 도망가, 이제 나만 믿어요 빼고는 정규 앨범 일 집에 들어있는 열두 곡이 다 디지털 차트에 지금 차트인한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스트리밍 차트 역시 여기에도 열네 곡이 들어갔습니다. 십삼 위 사랑은 늘 도망가, 이십 위 우리들의 블루스, 사십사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육십 위 이제 나만 믿어요, 팔십사 위 무지개, 구십 위 아버지, 구십육 위 손이 참 곱던 그대, 구십칠 위 아비앙또, 그 다음에 구십구 위 인생찬가, 백 위 사랑의 진짜, 백이 위 연애편지, 그 다음에 백십일 위 사랑력, 백십오 위 보금자리, 그 다음에 백십육 위 사랑해요. 이것도 똑시 열네 곡에 사랑은 늘 도망가와 이제 나만 믿어요 빼고는 디지털 차트와 똑같이 스트리밍 차트에 열두 곡이 다 차트인 한 것입니다. 참 괴물 같은 임영웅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비지엠 차트, 비지엠 차트 열 곡이 차트인 됐습니다. 사십 위 우리들의 블루스, 오십일 위 무지개, 오십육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육십오 위 사랑은 늘 도망가, 팔십일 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오십이 위 아버지, 백오십육 위 사랑력, 백오십칠 위 인생찬가, 백팔십일 위 보금자리, 백구십일 위 사랑해요 그대를. 이와 같이 열 곡이 비지엠, 비지엠은 뭐 백그라운드 뮤직으로 많이 쓰이고 있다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노래방 차트 일 위 사랑은 늘 도망가, 하나가 올라갔습니다. 일 위가 아니가 한 곡이 올라갔는데 십 위에 차트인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벨소리 차트하고 통화 연결음의 벨소리 차트의 열세 곡인데 이 통화 연결음하고 벨소리 차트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두 차트는 역시 우리 어머니 팬들이 이 차트를 많이 이용하고 계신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곡명을 보시면 아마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벨소리 차트에서 열세 곡이 들어가 있는데 일 위가 무지개, 이 위 사랑은 늘 도망가, 십이 위 우리들의 블루스, 십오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십칠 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십구 위 사랑역, 삼십구 위 인생찬가, 사십일 위 바램, 오십일 위 아 이건 제가 좀 잘못한, 어쨌든 어쨌든 요건 좀 착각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오십삼 위 사랑해요 그대를, 그 다음에 오십구 위 어느 날 문득, 그 다음에 칠십구 위 아비앙또, 구십일 위 보금자리. 이것을 보면은 여기에는 트롯곡이 좀 많이 들어가 있죠. 그 다음에 통화 연결음에 여덟 개가 차트인 됐는데 이십일 위 무지개, 이십 위 우리들의 블루스, 이십칠 위 사랑은 늘 도망가, 삼십일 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오십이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육십삼 위 사랑역, 육십오 위 바램, 그 다음에 칠십팔 위 인생. 이렇게 바램이 이 두 차트에 차트인 됐다는 것이 여러분들 눈에 좀 띄지 않습니까? 어쨌든 이 서클 차트, 서클 차트에서 임영웅 씨 노래가 일곱 개 차트에서 육십육 곡이 차트인 됐다. 대단한, 대단한 것이죠. 대단한 것입니다. 이 앞으로 서클 차트는 우리가 임영웅 씨의 그 차트를 읽는데, 읽는데 백과사전 같은, 종합적 백과사전 같은 그런 기준이 되지 않을까. 워낙 차트를 세분화해놨고, 세분화해놨고, 이게 또 공신력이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 서클 차트는 대단히 앞으로 의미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